너희가 천기를 분별할 줄 알면서 어떻게 이 시대의 표적을 알지 못하느냐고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역사가 보여주시고 세상이 나타나는 이러한 모든 일들을 보면서 무화과나무에 잎이 생겨나게 되고 열매가 생겨나게 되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알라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시대의 표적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생각해 보면 미국이 그 나라에 쏟아부은 이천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이 귀하고 더 귀한 것이 우리 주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독생